많은 학생들이 지금 대학 진학 또는 뭐 취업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단 말이죠. 자립준비 청년들도 비슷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멘토님?
이제 이천십육 년도 기준 보육원을 퇴소하고 대학 진학하는 비율이 오십 퍼센트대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 자료를 보니까 어, 육십구 퍼센트까지 오른 것을 보면 이제 많은 대학 진학하는 데 있어서 시-, 많이 늘어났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좀 혜택 관련해서는 아직까지 현 기준 어떠한 뭐 자립준비 청년이라고 명시되어 있는 어떤 특별 전형은 따로 없는 것 같고요. 어, 몇몇 그 이제 자립준비 청년들은 이제 그 특별 전형 아, 안에서 예를 들면 뭐 기초생활수급자, 뭐 한부모 가정, 또 농어촌 전형 이런 형태로 대학 진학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자료를 찾아보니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대학 입학 전형 기본사항에 어, 자립지원 대상자를 특별 전형으로 어, 기입하도록 어, 되어 있다라고 지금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어.